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 공부하려면 매일 수업 나간 내용 복습하고 암기하면 된다는 것, 사실 여러분은 이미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공부 방법 실천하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과목을 하나만 듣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 개의 교과목을 듣고 있으며 각 교과마다 과제가 또 있습니다. 심지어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등등 여러 환경 요소가 공부하는 시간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공부하기엔 지치고 또 때로는 포기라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공부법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못하는 만큼 적은 시간 내에 많은 내용을 기억 속에 남기는 것이 중요한데 키워드 설명 공부법이 그 해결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공부법은 대부분의 교과목에 다 적용시킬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이 공부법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상황을 부여해 봅시다. 여러분은 같은 수업을 듣는 다른 친구에게 수업 내용을 설명해줘야 하는 상황이라 가정해 봅시다. 만약에 친구가 없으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 수업 내용을 알려주는 교수님이 되었다고 상황을 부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친구에게 알려줘야 하는 상황으로 가정하던 교수가 되어 알려주는 상황으로 가정하던 어쨌거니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그 내용에 대해 숙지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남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1학기에 열리는 교과목에는 소프트웨어 학부에서 유명한 삼신기, 보시는 바와 같이 컴퓨터 네트워크, 운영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이 과목들 특징은 공부할 내용이 많다는 점입니다. 더군다나 내용도 쉽지 않습니다. 이것들만 있나요? 1학기에 열리는 다른 교과목도 있습니다. 자료구조라던가 C++ 프로그래밍, 머신러닝 기초 등등. 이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공부하려니 공부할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과연 수많은 강의 자료를 하나하나 통으로 외우는 게 좋을까요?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키워드 설명 공부법의 핵심은 키워드를 찾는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키워드는 설명하는 데 필요한 키워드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어떻게 찾느냐? 첫 번째는 대충 읽기입니다. 강의 자료 하나를 그냥 대충대충 읽어서 뭔 내용이 있나 대충대충 구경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시 강의 자료를 봐서 이번에는 말로 설명하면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때 어떤 내용을 설명해야 할지, 어떻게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설명해 봅니다. 세 번째는 설명을 하면서 진행하다, 이건 설명하는데 꼭 필요한 키워드임을 느낀다던가 아니면 설명하다가 중간에 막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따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제가 실제로 설명을 하면서 중요한 것 같은 키워드나 내용, 아니면 막상 설명해 보니 잘 안 되는 내용들 정리한 모습 중에 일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정리한 문서만 보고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정리를 잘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중요 키워드나 매끄러운 설명을 하기 위한 팁으로는 우선 공돌이들 마인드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다른 해결 방안을 생각해서 적용시킨다는 점이죠. 즉, 여러분이 공부하는 내용들은 대부분 나오게 된 이유가 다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개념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 흐름을 파악하는 것도 내용을 이해하는 면에서, 설명을 잘 한다는 면에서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시를 들어보자면 컴퓨터 네트워크의 내용 중에서 Pure ALOHA와 random backoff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Pure ALOHA는 쉽게 말해서 데이터를 보낼 준비가 되었다면 즉시 데이터를 보내려고 시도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랜덤 백업은 랜덤한 시간만큼 기다린 다음에 데이터를 보내려고 하는 일종의 방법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중간에 왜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연결점을 가지고 설명한다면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Pure ALOHA는 데이터를 보낼 준비가 되었다면 즉시 데이터를 보내려고 하는 시스템인데, 여러 명이 동시에 데이터를 보내게 된다면 데이터들끼리 충돌이 발생하니까 재전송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충돌이 발생하자마자 재전송을 한다면 또 똑같이 충돌이 발생할 테니까, 그래서 random backoff 방법을 통해서 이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공부법을 추천하는 이유는 사람은 인풋을 통해 뇌에 정보가 들어가고 그 정보를 가지고 아웃풋을 합니다. 뇌는 이 아웃풋에 대한 행위를 기억에 더 오래 남깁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공부법은 이 아웃풋에 집중해서 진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억에 오래 남고 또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영상에서 소개드린 공부법이 정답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각자 맞는 공부법이 존재하죠. 하지만 제작자가 현재 잘 써먹고 있는 방법이고 결과도 꽤 준수하게 나오니까 여러분도 이 공부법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앞으로 남은 학기 동안 학점을 잘 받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